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어, 오늘 스바냐서의 말씀 우리가 듣습니다. 여러분, 스바냐서는요, 어, 여러분 잘 익숙지 않은 본문입니다. 그런데 스바냐서를 우리가 잘 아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복음성가를 통해서 잘 압니다. 복음성가에 보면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 가사를 가지고 본문의 찬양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한번 우리 아시는 분들 함께 부르면 좋겠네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기뻐하시리라. 이 찬양 가사를 우리가 음미하여 보면 참 찬양이 은혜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요, 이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과 너무 무관한 선포와 징계의 말씀 느껴집니다. 어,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예수님 닮은 목사가 되어야 되는데 저부터 부족하다는 것을 먼저 고백을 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목사로서 목사답지 않은 점이 느껴질 때가 언제냐 하면요, 어, 여러분 요번에 또 화요일 날 한중 축구전이 있었지 않습니까? 국가대표 예선전이었습니다. 월드컵. 근데 제가 이런 월드컵과 관계되어진 음, 경기들이 있을 때 주일 아니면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시간과 월드컵 시간이 겹치게 되면 막 화가 나요.
왜 하나님은 이렇게 힘들게 하시냐 이런 생각. 그러니까 제 마음에는요, 아직도 예배가 제일 중요한 것이 제 마음의 일 번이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축구 그것 가지고 제가 지금 시험이 들 만큼 제 믿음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예배 드리는 것과 어떤 것이 충돌되어질 때 예배가 막 고민이 되어지고 어, 예배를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이 있습니까? 목사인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우리는 이런 연약함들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요, 우리가 읽지 않은 일 장 이 절부터 육 절에 보면 반복되는 단어가 나옵니다. 한번 우리가 말씀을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말씀 이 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예, 진멸하리라. 삼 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랑의 짐승을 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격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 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주
아니요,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금방 읽은 단어에 반복되는 게 멸절 그리고 진멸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심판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근데 하나님의 심판은요, 의를 행한 자에게는요, 하나님의 상급이 있는 심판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깨어서 여호와의 날을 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방금 읽은 성경에서 여러분, 진멸이라는 단어 또 멸절 이런 단어 어떤 의미로 다가왔습니까? 어, 저는 참 세상을 살면서 교회에서 참 많은 편의를 제공해 줘서 사택에도 살고 그리고 또 교회에서 승용차를, 소나타를 타고 다닙니다. 여러분, 제가 주신, 제게 주신 이런 교회의 섬김과 사랑을요, 저는 정말 너무 큰 사랑을 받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누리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고 잘못 사용한다면 그것은 죄를 짓는 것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모든 어떤 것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잠시 빌려주신 건데 여러분은 그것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 중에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 하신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장을 뭐 공부 잘하는 상장, 우수상을 받아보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분들의 마음속에 어릴 때 그때 그날은 그게 최고로 기분 좋았습니다. 그런데 학년이 지나고 나면 그 상장은요, 추억일 뿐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는요, 그 상장이 어떤 의미입니까? 저도 목사 안수 받을 때 교회에서 노회에서 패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목사 또 담임 목사가 되어져서 또 많은 축하패를 받았습니다. 제가 용현동교회를 언젠가 떠나게 될 때 그 패는 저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죽는다 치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죽는다 쳤을 때 여러분이 모아두었던 그런 상장들, 제가 모아두었던 그 패들이 고물상에서 받아주겠습니까? 아무 쓸데도 없는 그런 패일 것이고 여러분에게도 그 상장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종이 쪼가리에 불과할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얻은 학위도 명예도 우리가 언젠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그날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우리가 지금 내가 받은 것들, 내가 누리고 있는 이런 것들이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요, 하나님의 의미에 맞게끔 감사하며 사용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에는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던지 떠나 있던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걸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더 뜨거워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세상에서 부르신 이유는요, 두 가지의 목적 때문입니다. 첫 번째 목적은 내가 하나님의 계신 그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믿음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천국을 소유하는 것. 두 번째는 내가 이 땅에서 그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해야 될 예배를 이 땅에서 열심히 드리면서 훈련받는 것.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은 원한다는 겁니다. 그런 일을 위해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시간, 여러분의 물질을 하나님은 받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영적 예배다.
우리 교회에요, 지난주에 두 분의 성도님이 소천을 하셨습니다. 참 슬픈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첫 번째 성도님은 그래도 임종 전에 호스피스 병동에서 기도하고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한 후에 그 눈에 눈가에 큰 눈물방울이 맺힌 것을 저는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성도님은요, 예배를 드릴 때에 초신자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다른 교회 여전도사님의 소개, 친구 소개로 와서 우리 교회에 등록했지만 정말 예배를 사모하는 그 모습을 저는 기억합니다. 근데 임종은 저는 보지 못했지만 장례를 치르면서 두 분의 예배를 드리면서 제 마음 가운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요, 새가족 심방을 갔을 때 이런 말을 하셨어요. 목사님, 저는 용현동교회 한 삼 년 정도 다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김포에 분양받은 아파트가 있어서 삼 년 뒤에는 제가 이사를 가야만 됩니다. 근데 그분은요, 저에게 그 심방을 받고 일 년 정도 지나서 저희 교회 왔을 때부터 두 분 다 암 환자였는데 결국 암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자기의 계획대로 시간이 기다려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물론 자기의 계획대로 김포를 가지는 못하셨지만 그래도 그분은요, 김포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음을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계획대로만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유한한 삶 속에서 우리의 계획을 다 이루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건강을 주셔서 하나님 뜻대로 사용하라는 거죠. 정직하게, 진실되게, 정말 성실하게 살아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명예를 주었더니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높아지려고 하고요. 어떤 사람을 돈을 주었더니 마약에 빠져 인생을 탕진합니다. 어떤 사람은 잘생긴 외모를 주었더니, 아름다운 미모를 주었더니 인기를 얻어서 스캔들이 납니다. 어떤 사람은 똑똑한 머리를 주었더니 남들 뒤통수 치며 사기를 칩니다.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냐? 저는 니고데모와 같이 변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니고데모는요, 그 당시에 산헤드린 공회원, 지금으로 말하면 국회의원 정도에 해당됩니다. 율법의 전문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룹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왜 밤에 찾아갔는지 성경은 언급하지 않지만 제가 짐작해 볼 때는 자기가 좀 유식한데 예수님처럼 무명에 있는 유명한 사람을 자기가 찾아간다는 게 뭔가 좀 불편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기는 낮에 찾지 않고 밤에 찾아갔다라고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 언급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처음에 예수님하고 대화를 하다가 자기가 딱 막혀요. 아니, 어떻게 거듭날 수가 있느냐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가 대답한 말은 자기의 지식으로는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나와야 되느냐라고 대답을 한 것밖에 없습니다. 당시 구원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칠 장에 가서 보면 이 니고데모가 바뀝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너희들 왜 예수님의 말을 가지고 옥신각신하느냐? 예수님의 그 행동, 그 행한 것을 보고 심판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예수님을 변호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니고데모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시고 나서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운명하는 일에 누가 총 책임을 맡았느냐 하면 산헤드린 공회원들입니다. 바로 자기 직장 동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직장의 불문율을 깨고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자기의 것을 기꺼이 내놓은 겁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남들에게 믿는 것 숨기고 살았던 사람이 산헤드린 공회에 자기 소속된 회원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극복하며 주님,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목사로서 성도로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갑니다. 내가 영원히 함께할, 하나님과 함께할 그 황홀한 천국에서의 시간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내게 주어진 이 유한한 시간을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요, 집에 사랑하는 딸이 한 명 있는데요, 저와 딸이 닮은 게 많이 없는데 제가 태어났을 때 딱 보니까 하나 닮은 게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발가락이었습니다. 딸이 제 발가락하고 닮은 거 보면서 아, 내 유전자구나, 그런 기쁨이 제 마음에 충만했습니다. 여러분, 자식은요, 부모를 닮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닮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거룩함을 왜, 왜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해지기를 오늘 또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채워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깨어서 여호와의 날을 대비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요, 하나님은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두루 찾아내시는 분입니다. 근데 반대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자도 하나님은 두루 찾아다니신다는 거예요. 그냥 찾지 않고 컴컴한 데 숨어있는 자들을 찾기 위해 등불로 가지고 찾아낸다는 겁니다. 스바냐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 같이 가라앉아서, 저기 밑에 가라앉아 수면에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 숨어 있습니다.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다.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복도 안 주시고 하나님은 나한테 벌도 안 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교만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등불을 두루 찾아 벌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이 정치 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오래 버티지 못하고 빨리 죽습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의 개혁은 그 앞에 므낫세 왕이라고 하는 왕이 너무나도 유다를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에 그 기울어진 가마솥을 바로 잡아놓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정치, 사회, 종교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유다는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저자 스바냐 선지자는요 일 절에 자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히스기야는 현손이다란 말은, 히스기야란 말을 누가 여러분 떠오르시죠? 히스기야 왕, 십오 년 생명 영장받은 히스기야 왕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바냐는 왕손이라는 겁니다. 히스기야의 현손이란 말은 히스기야의 사대손입니다. 히스기야는 고조 할아버지, 아마랴는 증조 할아버지, 증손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다랴는 그냥 할아버지, 손자라고 되어 있고 구시의 아들이니까 구시는 자기 아버지의 이름입니다. 스바냐는요 왕족 출신으로서 어느 정도 삶을 평안하게 누릴 수 있는 기득권의 가정입니다. 그냥 자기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요시야 왕이 정치개혁을 한번 해보고 종교개혁을 해보겠다니까 제 두 번째 유월절 개혁을 하겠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선포를 한 겁니다. 유다 백성들이여 회개해라. 하나님이 등불을 들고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화도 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복도 내리지 아니한다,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사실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들의 마음은요, 영혼이 메말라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도 눈물이 메말라 버린 겁니다. 영혼에 애타는 긍휼의 마음이 사라진 겁니다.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을 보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경건의 능력이 뭐냐고 얘기하셨냐면, 가난한 자, 즉 고아와 과부와 객을 돌아보는 자를 경건한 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내가 예배를 드리면서 애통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게 목사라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서 변질된 겁니다. 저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처럼 심령이 가난해서 천국이 우리 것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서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살면서 여러분 지쳤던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위로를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스바냐 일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요, 우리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잠잠할지어다. 왜 잠잠하라고 할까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너무 헛된 것에 사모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세상 살면서 돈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돈만 있으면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는 이 생각 자체가 얼마나 교만한 생각인지 모릅니다. 이 돈 있는 사람들은요, 오늘 본문 구 절 팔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이런 복장을 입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방백의 옷을 입고요, 팔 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왕자의 옷을 입고요, 어떤 사람은 이방인 옷을 입는 겁니다. 이 이방인의 옷은요, 외국에서 산 아주 명품 옷, 한마디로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을 포기하고 세상 이방 사람들의 흉내를 내면 복을 받을 줄 알고 그들의 종교를 흉내내고 있는, 그들의 종교 지도자들의 옷을 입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벌할 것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이 시대의 성도들, 목회자들을 향하여 경고합니다. 오늘 팔 절과 구 절에 지금 반복되는 단어가 끝부분에 두 번 반복됩니다. 자들을 벌할 것이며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하나님은 오늘 벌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십 절과 십일 절에도 보면요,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벌한 사람들이 어느 지역에 있는 사람이냐. 십 절에 보니 어문이라고 나옵니다. 어문.
여러분, 어문은요, 당시에 물고기를 이렇게 주고 파는, 상거래하는 사람들이 다니는 통로였습니다. 양문 그러면 양을 이렇게 이동시키는 통로였습니다. 이게 양문, 어문 이런 문들이 있습니다. 분문 그러면 똥 옮기는 그런 문이라 그런 보면 되는 거죠. 자, 중요한 거는 이 어문에서 상거래가 있었던 걸로 끝나지 않고 오늘 본문에 보면 제이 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라는 단어가 나오고 막데스 주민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이 구역과 막데스는요, 같은 지역을 나타내는데 막데스는 어디냐 그러면 바로 예루살렘 서쪽의 신시가지인 이 지역을 말합니다. 막데스라는 뜻이 절구 모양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단어가 바로 그 지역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서울이 있으면 서울 옆에 있는 도시를 우리는 위성도시라고 합니다. 왜? 수도권이 너무 인구가 과밀하고 너무 한 곳에 모여 있으니 주변을 발전시켜서 분산시키는 겁니다. 예루살렘에 너무 상거래가 주일도 없이 돈벌이가 잘 되니까 사람들이 주일날도 막 돈 버느냐 정신이 없으니까 이게 공간에 부족해서 어문 바깥에인 어디? 바로 막데스, 그리고 제이 지역에서까지도 돈벌이가 흥행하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서울 지역 옆에 있는 김포에서 부천, 부평에서 이런 돈벌이들이 잘 돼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인 겁니다. 왜? 그런데 그곳에서 울음소리가 나온다라고 하며 무너지는 소리가 나온다고 할까요? 돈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돈만 알고 사람들에게 정말 고통받는, 돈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정말 위로해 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한국 교회가요, 지금 자살률 일 위라는 거 여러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가 자살률 일 위인 이런 사회적 현실 앞에서요, 아무도 고독사에 대해서, 어른들의 고독사에 대해서, 가난한 사람들의 고독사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하는 교회들이 없습니다. 오이시디 다섯 개 나라 중에서 노인 빈곤율이 우리나라가 일 위를 차지합니다. 이 시대의 아픔을 교회도 침묵합니다. 유다 선지자들이 누누이 경고했던 하나님의 심판이 결국 스바냐서 일 장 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찌꺼기 같이 가라앉아가지고 자기는 표가 안 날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 우리가 세면대에서 세수를 하다 보면요, 여러분, 그 세면대 그 배관을 통해서 머리카락돌도 빨려 들어가고 뭐 비누나 뭐 이런 찌꺼기들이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간에 이렇게 꺾어져 있는 부위가 자꾸 쌓이다 쌓이다 보면 언젠가 거기가 막혀버리면 물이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찌꺼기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내 영혼에 잠재되어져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별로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세상에 대해서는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내가 천국을 사모하는 것에 대해서는 내가 간절함이 없는 것, 그런 영혼을 주님은 찾아내시겠다는 겁니다. 내 주변에 암 걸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도요, 우리는 내가 암이 안 걸렸기에 암 그래 참 마음이 아프다 그런 위로는 하지만 내 일처럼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막상 암에 걸리면요, 이건 남의 문제가 아니라 내 생사가 달린 문제처럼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 살려달라고. 우리 교회가 가끔 주중에 화재 사이렌이 울릴 때가 있습니다. 오작동이죠. 근데 몇 번 이거를 경험해 본 분들은요, 아, 관리 집사님이 조금 있으면 끝이겠지, 그래도 좀 안, 안 되면 아, 목사님이 조치해 주시겠지, 그러면서 건물 바깥으로 나가는, 뛰어나가는 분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 믿음이 좋으세요. 여러분, 이런 거와 같은 거예요. 지금 화재 경보가 여러 번 울렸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무관심한 거예요. 코로나로 한국교회를 하나님이 얼마나 내가 너희들이 예배를 잘 드리는지 한번 보겠노라고 흔들었을 때 예배를 잘 드린 교회도 있지만 예배에 대해서 아이고 이참에 잘 됐다면서 오후 예배도 없애버리고 온라인 예배도 없애버리고 그냥 예배를 그냥 성도들이 편안하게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교회도 있었고요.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짓을 한 겁니다. 근데 어떤 교회는요, 생명 걸고 코로나 방호복 입고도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들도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얼마나 어려운 성도들을 주변에서 돌아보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번에 제가 바자회를 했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그래서 남은 수익금을 가지고 이번에 쌀 백 포대를 용현이동 주민센터에 구십 포대 정도, 그리고 우리 교회 교인들 한 열 포대 정도, 조금 변동될 수는 있지만 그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수고했기에 이런 일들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삶에 당장 불, 당장 화를 내리지도 않으시고 당장 복을 내리지도 않으실 때 우리는요, 하나님의 경고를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이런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성탄을 이렇게 점등식을 했는데 점등식 한 사진에 보시면 그 꼭지에, 꼭지점에 별이 예전에 있었는데 이명박 대통령 이후로부터는 별 대신에 십자가를 걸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거는 종교 편향주의다, 불교계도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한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서울시에서 민원이 들어오니까 뭔가 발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성탄트리를 화려하게 조명을 넣어가지고 십자가를 매달아 놓는다 해서 많은 사람들이 저거 보고 예수를 믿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것이 복음을 화려하게 증거한다라고 해서 예수를 믿는다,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모습은요, 대강절 첫, 주, 첫 번째 주일 오늘 맞이해서 예수님은 가장 천한 사람들, 어떤 아기들도 그곳에 거하지 않는 말밥통, 말구유에 누이셨던, 신이 인간의 몸을 얻고 그 더러운 인간의 육체를 빌려서 이 땅에 오셨던 죄 많은 인간의 모습을 예수님은 스스로만 선택하셨던 그 사랑을 우리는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 우리가 구태의연하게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 내가 하나님의 날 가는 날이 언제일지 우리는 아무도 모르는데 마치 내 시간이 유한한 것처럼 아닌 영원한 것처럼 착각하면서 우리가 시간을 방만하게 그렇게 써서야 되겠습니까? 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건축했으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집 지어도 너희 집이 아니고 포도밭을 가꾸어도 그 포도밭이 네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또 다른 경고이면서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등불을 찾아 두루 다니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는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잠잠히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가 우리 안에 회복되도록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